이제 인터넷에서도 많이 예시를 들었던 거예요. 이 그림이 뭐죠, 어머니? 씨름. 누가 그렸어요? 김홍도. 자, 여기에서 이제 한 번쯤 보신 어머님들도 계실 텐데, 아, 못 보신 어머님들은 여기에 숨어있는 수학을 찾아 말해보세요 라고 합니다. 그럼 저기에 뭐가 수학이 들어있어? 사람 수나 세볼까? 뭐 할까? 자, 여기에서 이제 찾아서 이야기하라 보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이걸 반으로 이렇게 절반씩 나눠봤습니다. 사 등분을 해놓고 살펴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각선으로 있는 사람 수들의 합이 십이로서 똑같은 수가 나오더라. 자, 요거를 낮춰서 본다면 이게 사람 수가요, 어느 한쪽으로 쫙 몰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아니면 가운데 많이 몰려 있다거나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거나, 그러면 그림 전체의 구도가 어떨 것이다라는 거, 조금 불안정해 보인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황금률이라고 하는 얘기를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하는 어려운 얘기를 갖다 붙여놓으면서 외국에서 신전이라고 그 해놓은 것이 황금률이란다. 황금률이니까 황금이니까 금값 오르니까 좋은가 보다. 뭐 이렇게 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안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. 우리 명함도 볼 수 있고요. 에이포지 활용하고 있는 그 종이를 보면서 확인, 확인할 수도 있고요. 해서 다양한 그 구도의 황금률을 예술과 수학이라고 하는 거. 사실 융합이 된다라고 하면 뭔가 복잡하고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냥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이들이 볼 수 있게끔. 결국 궁극적인 이유는 뭐다? 쉽고 즐겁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과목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융합도 되는 것이고, 그다음에 또 스토리텔링도 등장하고 하는 것이랍니다.